자, 저번 시간에는 reject cut에서 관련돼서 이제 강의를 했고요. 그리고 reject cut에 대해서 강의를 하면서 뭘 했어요? 남자 커트의 모든 것에 대해서 남자 커트의 질문, 부족한 부분, 내가 커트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궁금점에 대해서 서로 토론을 했죠.
네.
좀 도움이 되셨어요?
네.
많이 돼요? 또 질문할 거 있어요? 어? 그거 보세요. 아직 좀 덜 미치신 분들이에요.
아, 있어요.
<laughs> 뭐 알아야지 질문을 하지.
기억이 안 나.
그죠?
다 까먹었어요.
모르니까 질문도 못 하는 거야.
네, 맞아요.
아닌가요? 어? 아직 덜 미쳐서 그래요. 좀 제발 좀 미쳐요. 미치면 질문할 게 수도 없이 많아져요. 나를 괴롭히라니까? 왜 나를 안 괴롭혀? 어? 안 괴롭힌다는 아직 질문이 없다는 얘기는 아직 덜 미쳐서 그래. 미용에 진짜 미쳐야 된다니까요.
근데 원장님 있잖아요. 진짜 구렛나루 남자들 없는 머리를 있잖아요. 구렛나루 살려달라 할 때.
네.
그럴 때 이렇게 머리로 빼주긴 하지만 뜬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뭘 어떻게 해요? 약 발라서 죽여야지.
약 발라서 들라버려.
어쩔 수 없잖아. 그래도 뜨는 사람은 곱슬을 펴주던지. 커트로 안 되는 건 안 돼.
그럼요.
커트로 되는 건 되지만. 그쵸? 안 되는 건 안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죽여야지.
근데 커트로 잘랐잖아요, 짧게.
자. 네.
그러면 한 2주 되면 또 자라나면 또 꽂힐 거 아니에요.
아, 그건 돈 벌어야지. 그 사람들 AS 해줄 거야? 2주 지나면 돈 벌어야죠. 돈 내라고 해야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지. 그 사람 주상 탓해야지.
저희 애가 엄청 뻗치거든요. 근데 여기도 앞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잘랐는데도 여기가.
그거는 본인 보고 돈 내라고 그래야지. 어? 근데 그런 부분도 안 뻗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안 뻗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우리가 대체적으로 제가 지금 미용하면서 많이 느끼는 점이지만은요. 지금 저희 머리 헤어커트는 뭘까요? 블런트 커트죠. 블런트 커트예요. 머리 숱을 안 쳐요. 그쵸? 머리 숱을 안 치면서 뭘 찾아요? 사각과 라운드와 삼각형을 찾아요. 그쵸?
네.
이 세 가지를 찾아서 커트를 진행을 해요. 맞아, 맞아요? 맞죠? 두상은 둥글어요. 이 두상이 둥근 두상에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죠? 오늘 금방 올린 것도 있어요. 계란형, 긴 장방형, 둥근형, 사각형형, 직사각형형,
만,
삼각형, 역삼각형,
역사가 머리는 또
오각형,
여보가
역오각형, 마름모꼴, 뭐 이렇게 커트 두상이 다 있어요. 근데 이 상황에서 내가 살려야 되는 사람도 있고 죽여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우리가 한번 풀어볼까요? 계란형, 남자인데 계란형이야. 어떻게 하면 돼요? 남자인데 계란형이야.
이렇게
그냥 대충 아무렇게 잘라도 다 이뻐요.
그 머리 다 이쁜데.
계란형, 남자인데 계란형이면 다 이뻐요. 저 계란형인가요?
<laughs> 만들어놨어.
근데 이제 요거에 따라서 얼굴형에 따라서 또 달라진 건 있죠? 뭐예요? 직모냐, 곱슬머리냐, 모발이 굵으냐, 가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제가 저번 시간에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쵸? 그러면 남자인데 얼굴형을 한다 그러면 기본적인 틀에서 만약에 간다. 머리가 뜨지도 않아. 잘 달라붙어 있어. 이런 건 뭐 서양 사람들이나 아직 동양 사람들은 뭐 해결되지도 않는 얼굴형을 갖고 있죠? 서양 사람들은 머리가 잘 안 뜨잖아요. 근데 동양 사람들은 머리가 엄청 뜨잖아요. 그쵸? 곱슬도 진상이야. 왜 곱슬은 전체 다 곱슬이지 왜 어디는 생머리고 어디는 곱슬이냐고. 미친 거야 그냥. 그쵸? 근데 그것도 우리가 숙제 풀어야 될 숙제인 거죠? 그쵸? 근데 서양 사람하고 동양 사람도 다른 점이 뭐예요? 서양 사람들은 수술 쳐도 머리가 지저분한지 아닌지 자기들은 몰라. 왜 몰라요? 원래 지저분하거든. 원래 자체가 지저분하거든. 머리가 건강하지 못하거든. 그러니까 자체가 파마를 말아도 그렇고 내려도 그래도 맨날 부시시해. 모발 자체가 워낙 가느니까. 수술 치든 안 치든 자기들은 몰라. 머리가 말려보면 머리를 잘랐는데 커트를 해서 막 말려봤어요. 머리가 그래도 맨날 폭탄머리야. 맨날 부시시해. 어쩔 수 없잖아. 가는 머리고 그리고 곱슬이 머리 많으니까. 근데 동양 사람들은 어때요? 커트만 잘 자르면 정말 이뻐요. 커트만 잘 자르면 머리가 뜨지도 않고요. 잘 고요. 머리 집에서 손님만 해도 볼륨이 빵빵 잘 살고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근데 서양 사람들은요, 모발이 가는 머리는 1, 2mm 단차를 놓쳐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동양 사람들은 1, 2mm 단차 놓치면은요, 완전 뚜껑머리 생겨요. 그리고 커트 자국이 엄청나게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결되는 게 뭐예요? 숱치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는 두껍지, 곱슬이지, 억세지, 머리가 사자머리 돼. 어제 손님 오셨어. 저기 장안평에서 손님 오셨어. 유튜브 보고 오셨대. 근데 사자머리 돼. 내가 대놓고 얘기했어. 손님 사자머리 하고 오셨네요. 내가 그랬어. 대놓고. 왜 그랬어요? 그랬더니 집에서 본인이 숱쳤대. 미용실에서 커트 잘하는 미용실이 없어서. 근데 뒷머리 보니까 본인 파마도 본인이 말아요. 뿌리 볼륨 살 때 뿌리다 파마를 얼마나 씩을 넣었는지 모르겠어. 염색도 또 집에서 한대요. 머리가 사자, 진짜 내가 대놓고 얘기해서 사자머리 되셔고 오셨네. 근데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정말 잘 그려갖고 왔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커트를 해서 다시 또 수정해서 모양을 잡아줬어요. 예쁘죠? 그랬더니 예쁘대요.
자, 그런 모든 디자인이 사실은 동양 사람은 커트하기가 정말 힘든데 여성보다는 그래도 남자가 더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제가 처음에 미용 공부할 때 남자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서양 사람들이 얘기할 때요, 스퀘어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스퀘어 커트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스퀘어 커트. 남자는 사각이다. 남자는 사각으로 커트라는 말을 정말 많이 썼어요. 뭘까요? 남자는 사각으로 커트를 해야지 남성답다라는 얘기를 표현을 많이 했거든요. 각지게 커트하라. 근데 저는 거기다가 이제 제가 이제 머리 헤어 커트를 개발하고서부터는요, 저는 거기다 반문을 해요. 이제는 남자 커트일수록 라운드를 많이 만들어라. 남자 커트일수록. 남자 커트일수록요, 라운드를 많이 만들어라. 라운드 커트를 많이 해라. 그동안 우리가 배울 때는 사각 커트를 많이 해서 문제가 발생이 됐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됐어요? 이런 뚜껑 머리 옆에 러프존과 그린존과 러프존의 경계선 뭐예요? 사각이죠? 수치죠. 옆에 머리 일자야. 여기 뜨죠? 사각이야. 앞에 머리를 이렇게 했는데 옆머리가 뜨죠? 뒤집어지죠? 얘 사각이야. 뒤에 목덜미 있는 요런 귀판인데 머리 이렇게 뜨죠? 일자로 잘라놨어. 사각이야. 맞아, 맞아. 그쵸? 여기 이렇게 바리깡이 이렇게 들여놨더니 여기가 어때요? 막 뜨죠? 머리 자라면서 막 뜨죠? 사각이야. 모든 커트를 다 남자는 다 사각으로 잘라놓으니까 머리가 뜨지. 그리고 그걸 해결을 뭘로 해? 머리 숱을 쳐서 해결을 했잖아요, 우리는 그동안. 맞아, 맞아요. 반문을 제가 할게요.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커트는 다 서양에서 배운 커트예요. 서양에서 배운 커트는요, 사각이 맞습니다. 사각으로 잘라도 잘 이뻐요. 왜? 머리가 안 뜨니까. 머리가 안 뜨고 긴 장방형의 얼굴형이 많기 때문에 사각으로 잘라야지 볼륨이 살아. 맞아, 맞아. 자, 이런 머리 이렇게 잘라놔봐. 이렇게 잘라놓으면 볼륨 살아, 안 살아? 여기 살고 여기 살고 여기 살고 여기 다 살잖아. 볼륨 빵빵하잖아. 그쵸? 근데 이런 머리에다가 사각을 잘라놔봐. 얼굴 더 커 보이네. 얼굴 더 커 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다운펌으로 죽이잖아. 맨날 다운펌으로 여기 이렇게 얼굴 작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근데 그거 라운드로 만들어 보라는 얘기죠. 상하 좌우 다 라운드로 만드는 거죠. 어떻게 해요?
정육면체에 이 모서리에 있는 이 각을 다 잘라서 라운드로 만드시라는 얘기예요. 라운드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가 둥그래. 두상도 둥그래. 근데 커트 라인도 둥글어. 근데 신기한 현상이 있어요. 어떤 현상이 생기는 줄 알아요? 남자 커트인데 머리를 감고 툭툭 털었는데 머리가 안 뻗쳐. 머리 감고 툭툭 쳤는데 머리가 안 뻗쳐. 남자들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남자들의 40% 정도만 머리 제품을 바르고요. 나머지 60%는 제품을 안 발라요. 왜 사진 속에 예쁜 머리 그것만 우리는 스타일만 쫓아가냐 이거죠. 손님을 제품을 안 바르면서도 예쁘게 만드는 커트를 구사를 하셔야지. 남자들은 제품 안 바르는 거 엄청 좋아해요. 근데 깔끔해. 그쵸? 그런 머리 만들어서 대박이지. 그래서 여성 커트보다 남성 커트가 더 어렵고요. 저는 오히려 거꾸로 얘기를 합니다. 여성은요, 여성 커트는 스퀘어 커트다. 남성 커트는요, 라운드 커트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여성들은 어때요? 단발, 사각이잖아. 젊을수록 단발을 많이 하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떻게 돼요? 라운드로 가요. 젊었을 때는 층을 많이 안 내야지 예뻐요. 그쵸? top 볼륨이 죽어야지 예쁘고 V라인이잖아. 근데 나이가 먹으면서 나이가 하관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어때요? 층을 점점 내야 되겠죠? 층을 내야 돼. 그리고 할머니 되면 어떻게 돼요? 할머니는 발가락 밀어요. 그래서 중성으로 바뀌나 봐. <laughs> 어? 그래서 중성으로 바뀌나 봐. 그래서 여자분들 나중에 나이 먹으면 남자처럼 바뀌고 여자는 나이가 먹으면 남자처럼 바뀌고 남자는 나이 먹으면 여자처럼 바뀌나 봐. 그쵸? 여자들만 저저 쫓아다니잖아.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성 커트는 스퀘어가 많고 남성 커트는 라운드 커트가 많다라고 저는 다시 정의를 하고 싶어요. 이건 한국 헤어커트다. 제품을 많이 바르지 않아도 스타일이 나올 수 있는 방법. 그게 라운드 커트다. 그래서 어때요? 라운드 커트를 하려면 자, nape서부터 올라갈 때 nape 정말 짧게 올라가서 라운드로 굴리죠? 그쵸? 옆에 사이드, 양쪽 사이드 두상이 죽으면 어떻게 돼요?
대각 파팅이 강해지고 두상이 살아있으면 완만하게 해주고, 라운드 직각으로 해주면 안 되잖아. 라운드를 해줄수록 두상이 예뻐요, 안 예뻐요? 두상 예뻐요. 자, 옆 사이드 옆에 한 면만 다 일자인가요? 아니죠. 여기만 일자이지 이 부분은 라운드잖아요. 그럼 여기 라운드 굴려줘야지. 뒷머리도 굴려줘야지. 그리고 이 부분에 뜨는 머리가 있어. 그럼 얘 구렛나루 있는 부분은 어떻게 해요? 길게 잘라주면 안 뜨잖아. 우리 실험해봤잖아. 그쵸? 그래서 여기도 라운드로 굴려줘야지. 일자로 잘라주면 얘 백발백중 무조건 뜨잖아. 얘도 일자, 여기도 일자. 그럼 어떻게 돼요? 상하 좌우 앞뒤 다 정육면체가 다 라운드로만 커트를 해보시라는 거지. 그럼 머리 전혀 안 꽂혀요. 오히려 여성 커트일수록 사각이 많고 남성 커트일수록 라운드가 많아져야 됩니다. 저는 처음에 그렇게 배웠거든요. 여성 커트는 라운드, 아유 부드럽게 아름답게 만드시라고 라운드를 진행하고, 남성 커트는 남성적이게 활동적이게 해서 스퀘어로 많이 진행한다고, 사각으로 진행을 많이 한다고 이렇게 배웠어요. 저는 처음에 배울 때. 근데 저는 반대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성 커트일수록 사각이 많고 남성 커트일수록 라운드가 많아야지. 그래야지 뭐예요? 손질이 편한 겁니다. 여자들은 파마라는 걸 해요. 그 사각을 만들어서 파마를 해서 라운드로 만들어놔요. 그쵸? 근데 남자들은 뭐예요? 라운드를 만들었기 때문에 굳이 파마가 필요 없는 거예요. 거기서 부족한 사람은 어떻게 돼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파마를 해야죠. 이런 사람들은 파마를 해야죠. 왜요? 어쩔 수 없잖아. 두상 때문에 죽어 있으니까. 탈모 때문에 어쩔 수 없잖아. 그쵸? 좀 아까 전화 왔어요. 남자 손님인데 문자로 오더라고요. 약간 소심하신 분인가 봐. 저한테 문자가 와가지고 남자 파마는 얼마예요? 이렇게 문자가 왔더라고. 머리숱이 없대. 머리숱이 없는데 여기는 이렇게 방방 뜨는 머리야. 백발백중이야. 본인도 살았으면 좋겠대. 그래서 얘기했죠. 얼마냐고. 종류 얘기했죠. 그리고 이제 제가 부연 설명을 다시 했죠. 옆머리는 무조건 죽여야 되고요. 윗머리는 살리기 위해서 펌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우리가 상담을 하는데 남자들의 스타일 다 비슷합니다. 제가 볼 때는요, 90% 다 비슷해요. 원하는 게 다 똑같아요. 옆머리 죽이고 여기 살리고, 올리든지 내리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투블럭 자르든지 아니든지 요즘에. 맞아 안 맞아? 근데 왜 돈 못 벌어? 왜 손님이 안 가?
단순하잖아. 뭐예요? 제가 볼 때는요, 라운드를 못 만들어요. 고객님의 머리 스타일을 라운드를 못 만들어서 생기는 문제가 생겨요. 근데 그 라운드가 뭐예요? 1mm 단차에서도 문제가 생겨요. 정말 많이 자르는 게 아니에요. 1, 2mm 가지의 차이로 남성들은 그거 가지고 컴플렉스를 걸어요. 아주 예민합니다. 여자들보다 더 예민한 게 남자들입니다. 제 손님 중에 그런 손님이 있어요. 투블럭인데요. 옆 각 잡아요. 투블럭인데 각을 잡아요. 근데 옆에 진짜 1mm도 아니야. 0.12mm야. 진짜 0.12mm인데 그거 지적해. 왜 지적해요? 거울만 보고 있거든. 손님들은, 남자 손님 거울만 보고 있어. 거울만 보고 이놈이 잘 자르는지 못 자르는지 그거 지적해. 그래서 양쪽 대칭을 정확하게 맞춰줘야 돼. 진짜 1mm도 아니야. 0.12mm 가지고 따져, 이분은. 옆에 조금 튀어나온 거 진짜 눈에 보이지도 않아. 근데 그걸 찾아내. 시력 되게 좋아. 근데 그걸 찾아내. 그리고 그거 해달래. 여기요. 딱 집어. 맞아, 맞아. 그죠? 남자 커트 우리는 그걸 못하니까 손님이 안 오는 거야. 남자 커트 못하는 사람이 없어. 바디깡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해결을 안 해주니까 남자들이 안 오는 거야. 그것만 잘 주시면 남자 손님 얼마나 많이 오겠어요. 남자들이 여자보다 돈 더 잘 쓰는 거 아시죠? 응? 훨씬 잘 써요. 초창기 때는 제가 아이론펌, 남자 손님이 아이론펌이 더 많았었어요. 우리 아이론펌 15만 원 받잖아요. 응? 남자 손님이 더 많이 왔었어요. 지금 이제 여자들이 역전됐어요. 엄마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와? 지금 아이론펌 하라고. 어? 그래도 돈 벌잖아. 그쵸? 이렇게 뭔가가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죠.